우선은 유느님께서는 공감 능력이 최고예요.
어.
그리고 예, 여기 조셉님이 이렇게 앉아 계셨거든요.
아, 아.
조셉님은 진짜 저는 약간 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진짜요?
저희가 2부는 저희 쿡한직업의 하이라이트죠. 네, 맛있는 음식을 우리 연진님께 대접하는 그런 시간인데 사전에 여쭤봤어요. 뭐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근데 쭈꾸미 볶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도 되게
그래요?
이거 잠깐 놔둬. 와우.
어떻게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밀키트 요리사예요. 밀키트. <laughs> 이게 많이 좀 질겨요. 네? 콩나물이죠. 콩나물을 넉넉하게 넣어서.
넓은 거 드릴까요?
네, 괜찮아요. 왜 불안해 보여?
네.
하고 센 불로 한번 확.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물은 조금 넣죠.
먹는 거는 뭐.
가리지 않습니다.
아니야, 못 먹는 거 많아, 생각보다.
맞아. 희망. 그 맛있는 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네. 집게를 좀 드릴까요? 어떤가요? 네.
매콤하고 간도 딱 맞고 진짜 맛있어요.
자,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자, 짠.
짠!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저희만 먹으니까 너무 죄송해요. 한번 싸서 드리면 안 돼요?
아, 또 훈훈하다, 훈훈해.
네.
아. 우리 연진님은 왜 어떤 사연이 있으세요? 아니면은
쭈꾸미 하면 또 용두동 쭈꾸미가 유명하잖아요.
아, 용두동이지.
저희 회사랑 되게 가까워요. 그 용두동에 쭈꾸미 골목이 있는데 줄 서서 먹는 맛집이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끝나고 이제 회식할 때 회사 언니들이랑 이제 쭈꾸미집 가가지고 여기서 줄 서서 먹고 매운 거 먹으면 스트레스 쫙
아. 맞아.
아, 맞아.
풀리잖아요. 맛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하게 살면서 그렇게
그게 최고죠.
아, 그게 끝이죠.
스트레스, 예, 쿡한직업 정말 좋은 방송인 것 같아요.
네, 솔직히 전화상으로는 그 사람이 웃는지 아닌지를 잘 모르잖아요. 네, 근데도 계속 웃으세요? 전화하실 때마다?
근데 녹취를 들어보면은 알아요.
아, 그래요?
아, 그 사람이 웃고 있는지 안 웃고 있는지?
네.
어떡해요? 그냥 느낌으로?
느껴져요. 고객도 그걸 느껴요. 근데 내가 진짜로 웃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 거랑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무기력하게 하고 있는 거랑은 목소리가 완전히 틀리게 나가는 거에 모르겠어요. 저는 스스로 그걸 느끼거든요.
아니, 유퀴즈 다녀오셨잖아요.
네.
촬영 때 분위기는 어땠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맞아요.
촬영은 진짜 리얼 이렇게
리얼한.
음.
진짜 이렇게 우리 저희처럼 이렇게, 예, 이렇게 자연스럽고 그렇게 했는데 우선은 그 국민 MC 유재석님하고 네, 윤우님하고 예, 그 조셉님께서 진행을 너무 잘해주셔요.
저희처럼. 네. 네. 윤우님. 네. 네.
우선은 윤우님께서는 공감 능력이 최고예요.
어.
그리고 예, 여기 조셉님이 이렇게 앉아
아,
음.
계셨거든요.
아.
조셉님은 진짜 저는 약간 좀 천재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진짜요?
어.
갑자기 훅훅 들어오는 그 질문들 있잖아요. 그 예리한 질문들.
아, 그냥.
예, 근데 그 번쩍이는 아이디어와 그리고 그 멘트들이 진짜 왜 윤우님하고 함께 그렇게 짝꿍이 되어서 합을 이루는지 알겠다.
음.
<gasps> 네, 케미가 지났는데 진짜로 천재적인 그런 두뇌를 <laughs> 가지고 계셨다는
케미가.
아니, 저희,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너무 재밌게 촬영했어요.
음.
네, 진짜 재밌었고, 네, 저는
영광이죠, 사실.
어.
정말 인생의 영광이었죠. 예,
네.
섭외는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
섭외는 이제 유재석 님이 이번에 30주년이시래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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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유재석님 30주년 특집으로 해가지고 10주년, 20주년, 30주년 유재석님, 그다음에 40주년, 50주년 이렇게 한 직장에서 예, N주년 특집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20주년을 이제 콜센터 상담사로 일했잖아요.
10주년, 30주년. 어. 아, 그렇게 근무하신 분들. 아, 음,
한 직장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섭외가 됐죠.
섭외가 됐고.
네, 그래서 이제 나가게 됐습니다.
음.
근데,
아, 감사하게도 이제 출판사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 진짜요?
예, 출판사에서 이제 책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그래가지고 에세이 이제 뭐 자서전 이제 에세이 그런 비슷한, 예.
네, 자서전.
너무 궁금해요.
전혀 안 궁금한 것 같은데.
책을 사서 보십시오. 12월 달에 <laughs> 출판됩니다.
아, 12월이요?
12월이요? 되게 빨리 나오네.
네, 지금에서 열심히 써야 돼요.
빠르네요.
예.
오기 전에 그 114 관련해서 난 뉴스들을 한번 이렇게 보고도 왔었어요.
네. 그랬어요? 네.
근데 상호명이 웃긴 상호들, 그러니까 닥치시오 아니면 웃으면 되지 뭐 이런 곤란한 상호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것도 지금 말씀하신 거, 네, 그런 거 많이 나오고, 뭐, 똥싼 바지.
여기 아세요? <laughs> 에? 무슨 의류예요?
의류. 네, 의류 판매 업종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아침에 이제 어느 날 이제 안내를 하고 있는데, 순대요? 이러시는 거예요.
순대?
네. 순대면은 뭐 어떤 거 같으세요?
그 떡볶이 순대 때 순대.
분식, 순대. 순천향대학교. 그거 줄여가지고. <laughs> 네, 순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줄여가지고 말씀하시는 건보요. 건보.
아, 잠깐 맞춰볼게요. 건보?
건강보험공단.
아, 어.
건보.
이렇게 예, 줄임말이 또 유행이시잖아요.
줄여서.
요새 유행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캐치를 잘해야 돼요.
그러면 바로바로 이제 캐치하세요?
맨 처음에는 순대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뭐 순대국을 찾으십니까? 순대국밥집 찾으십니까? 이렇게 가다가 대학교예요 하면 아, 순천향 대학교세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응대를 하죠.
아, 이게 진짜 순발력이 엄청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연예인 집 전화번호 가르쳐달라 이런.
많아요, 많아요.
어? 이거 많아요?
아, 우리 영웅이 오빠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막 영웅이 오빠 그리고 또 사랑의 콜센터 뭐 그런 거 보시고 이제 전화하셔가지고 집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알려달라고 가수, 연예인 엄청 많아요.
진짜? 와, 아무리 그렇다지만, 아, 이게 많아요?
네. 네. 이거는 장난 전화가 아니라 그분들은 저희가 진짜 알려주시지 않은 거예요.
곤란한. 진짜?
네. 아니면은 이제 뭐 소속사라도 알려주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전화를 해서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거죠. 정말 너무 <laughs> 보고 싶으시니까. 그게 뭐예요?
자, 두 번째 음식은 또 평소에 회랑 해산물 엄청 좋아하신대요.
네.
아, 해산물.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네네네네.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은. 네.
예, 회 매니아님들, 네, 이 회 이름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예, 소정의 예, <laughs>
<laughs>
감사한 맛.
예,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떻게 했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네.
왜 달지?
원래 맛있는 신선한 회는 달아요.
아, 그래요?
네.
진짜 단맛이 나는데?
달죠. 어떠셨어요? 방송하시면서 오늘 촬영하시면서?
너무 재밌고요.
네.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로 마음이 더 편안하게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까지 준비해 주시니까 마음도 따뜻해지고 배도 따뜻해지는 따뜻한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유,
혹시 저희 쿡한 직업을 통해 다음에 보시고 싶은 직업이 있으실까요?
네. 아, 저는 이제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이제 어린이집 다니고 지금 유치원도 다니고 이렇게 다 졸업도 하고 그랬는데 그 선생님들하고 제가 이제
아,
맞아요.
예, 교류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워킹맘들은 그분들의 도움을 진짜 선생님들 너무 감사하고 지금도 저희 이제 둘째 좀 이제 봐주시고 계시고 유치원 선생님도 어린이 선생님 너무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분들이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솔직히 그런 분들 한번 모셔서 보육교사 어린이집 선생님이나 유치원 선생님들 네, 그분들 한번 모셔가지고 말씀 나눠보는 것도 괜찮을 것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나를 음식으로 표현한다면?
된장찌개?
아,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린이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고 그냥 제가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렇게 뭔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맛있으면서 구수하고 누구나 이렇게 소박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니까 뭐라 그래야 돼? 뭔지 아시죠?
우리 일상에 좀 녹아들어 있는 음식.
그거 알지 제가 무슨 뭔지 알겠죠?
아, 뭔가 느낌으로는 확 왔어요.
네, 쿡한직업 구독자님들 저희 114TV도 유튜브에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네, 114TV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네, 많이 나오니까 그 쿡한직업이랑 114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도레미파솔라 네네.
미파솔라 쿡한직업 고객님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아, 야근도 없고 솔깃솔깃하는데요. 너무 복지가 좋은 것 같아요.